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소라 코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세현 코치입니다.
네, 이번 시즌에서는 두 코치님을 중심으로 한 팀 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요. 팀원을 고르셔야 하는데, 아, 그러면 네.
어떻게 고르죠? 가위,
가위바위보로 할까요?
가위바위보. <laughs> 자, 여기서 보면 뒤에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치실 거예요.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면서 딱, 그렇죠. 뒤에서 앞으로 딱, 그렇죠. 치는 순간에 이 어깨가 칠 때 어깨가 이렇게 밀어줘야 돼. 따다다 어깨 앞으로 딱, 그렇지.
자, 스텝 한번 보세요. 칠 때 오른발 딛고 왼발로 착지가 될 거예요. 살짝 밀면서 들어와요. 그렇죠. 치고 나서 발리까지가 이제 만드는 과정이라 그랬잖아요. 들어와서 이렇게 에러하는 게 왜 그러냐면 너무 많이 들어왔어. 들어오면서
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소라 코치님, 김세현 코치님 팀의 혼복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테린이를 부탁해!